오늘은 계획관리지역에 가평 펜션을 지으면 좋을 토지를 소개합니다. 주변 토지 시세 평당 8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가평 펜션지 최저가에 도전해 봅니다. 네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변에 풀빌라 펜션과 애견 펜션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마을 도로에서 6m 개설하셔야 되며 약 40m 정도 포장하셔야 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답으로 되어 있으며 전망도 잘 나옵니다. 토지 모양이 네모 반듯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토지는 건축과 조경을 예쁘게 하면 더 예쁜 토지가 된답니다. 이 토지의 단점은 바로 앞에 우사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사용하지 않지만 전망과 미관상 보기 좋지 않아 철거하기로 하였습니다. 편안한 전망이 나오는 남향의 토지이며 화면에서도 보이시는 것처럼 주변에 풀빌라와 글램핑장도 있습니다. 토목공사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토지입니다. 아침고요수목원 인근에 반값도 되지 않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모난 부분은 이렇게 정원으로 꾸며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이 토지는 잠실역 기준으로 1시간 8분 정도 소요됩니다. 영상 제작 무료이고요. 매물 접수, 상담 모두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녹수부동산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